Please show me your funky dance. Your funky dance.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십 분 수학 개념 미적분 투 차현우입니다. 이번 시간 오십 강 입체도형의 부피를 정적분을 이용해서 구하는 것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자, 한마디로 지난 시간까지는 예, 정적분의 활용 중에서 넓이를 구하는 걸 배웠다고 하면은요, 이번 시간은 부피로 확장되는 예, 그런 개념인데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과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y는 에프엑스라는 이런 함수가 있었을 때 x축에 대해서 정적분을 통해서 곡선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면은요, 이 곡선의 넓이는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dx 이렇게 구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구한 논리가 뭐였냐면은요, 결과적으로 구분구적법이라는 방법이 이거였죠. a부터 b까지를 이렇게 n등분을 해서 이 곡선과 비슷한 직사각형들을 얻은 다음에 이 직사각형들의 넓이의 합을 이용해서 이제 구분구적법을 통해서 곡선 넓이를 표현을 했고요. 이거를 정적분의 정의로 바꿔서 정적분으로 표현해서 이것들이 미적분의 기본 정리에 의해서 부분, 부, 부정적분의 논리로 바꾼 다음에 최종적으로 연산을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공부하는 바로 부피도 비슷한 개념입니다. 어떤 입체도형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런 입체도형이 X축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누워있다고 생각을 하고 입체도형입니다. 그래서 부피가 지금 있는 이런 입체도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자른 단면이 원형 모양인 이런 입체도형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이게 X축이고요. 시작되는 점이 A이고 끝나는 점이 B라고 하면은 입체도형의 부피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각뿔이나 각기둥 또는 뭐 원뿔이나 원기둥 이런 형태들은 공식으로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이상하게 복잡하게 생긴 도형들은 어떻게 해서 부피를 구할 수가 있느냐? 이것들을 잘게 쪼개면은요, 근사적으로 어떤 도형에 비슷해지냐면은 바로 기둥 모양들의 합에 비슷해집니다. 자, 마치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해보십시오. 요리를 할 때 당근을 어, 썰어서 넣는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당근을 이렇게 잘게 쪼개면은 그 자른 당근의 어, 조그만 조각 하나가 마치 원기둥 비슷한 도형이 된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원기둥들의 부피의 합이 결국에는 당근 전체의 부피 합과 근사적으로 같다고 말할 수가 있고, 무한히 잘게 쪼갰을 때 이제 이것들의 극한값을 통해서 부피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어떤 특정한 도형의 부피를 구하고 싶어요. 근데 이 부피는요, 자른 단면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자른 단면이 원형일 수도 있고요, 뭐 사각형 모양일 수도 있고요, 또 역시 여러분들이 모르는 독특한 도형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른 도형의 넓이를 에스엑스라고 하면은 한마디로 넓이가 에스엑스인 기둥을 생각하는 겁니다. 이런 기둥을 생각했을 때 이 기둥이 마치 이 넓이가 만약에 원형 모양이어서 원의 넓이가 되면은 이 기둥은 원기둥이 될 거고요. 이 자른 단면이 사각형이면은 사각기둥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둥들을 무한히 어, 부피를 합하게 되면은 전체 입체도형의 부피가 나오고 이거를 적분으로 표현하면은 integral a부터 b까지 에스엑스 디엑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은 바로 넓이를 적분하면은 부피가 된다는 개념이고 이게 앞에 했던 구분구적법을 통해서 넓이를 구하는 논리와 거의 똑같습니다. 왜냐? 요 하나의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요. 높이 곱하기 밑변인데 밑변은 B하고 A를 n등분한 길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 마이너스 A 나누기 n이고요. 높이가 뭐냐면은 에프엑스였습니다. 그래서 에프엑스, 이 높이를 결국에는 이 B 마이너스 A 나누기 n으로 곱해주시면은 하나의 덩어리의 넓이가 나오고 이걸 이제 A부터 B까지 적분하게 되면은 이 전체 넓이가 나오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이 한 덩어리의 넓이는 에스엑스고요. 그 다음에 B부터 A 사이를 n등분한 요 한마디로 기둥의 높이에 해당하는 게 앞에서 얘기했던 이 B-A를 n등분한 이 직사각형 밑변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넓이를 적분하게 되면은 마치 이것들이 높이를 적분해서 넓이를 구하는 것처럼 넓이를 적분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부피가 나오겠고요. 우리는 이 에스엑스라는 것들을 주어진 문제의 정의를 통해서 찾은 다음에 전체적으로 부피를 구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도형을 통해서 입체도형의 부피를 적분을 통해서 구하는 연습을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입체도형 중에서 어, 원뿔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알이고요. 높이가 에이치인 원뿔에 부피 구하는 공식은 이미 중학과정에서 배웠습니다. 밑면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파이 곱하기 알의 제곱이었고요. 거기에다가 높이를 곱한 다음에 삼분의 일을 곱해주시면 원뿔의 부피를 구할 수 있다라고 배웠는데 이거를 적분을 통해서 정적분을 통해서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은 내용이니까 한번 정적분을 통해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봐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있는 요 점을 원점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 점을요, 지금 이 원뿔이 X축을 따라서 이렇게 누워있다고 생각하시면은 이 점의 좌표는 H라고, X가 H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뭐 실제로 입체이기 때문에 여러분 기하 벡터에서 배우는 공간좌표를 떠올리면 되는데, 자, 그거는 어, 지금 이 문제에서 생략을 하고요. 어쨌든 x좌표가 h라고 어, 생각을 하고요. 이 점이. 자, 그러면 뭘 확인하느냐? 바로 정적분을 통해 부피를 구하는 과정은 넓이를 적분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integral 영부터 얼마까지? h까지. 그 다음에 이 넓이를 적분하시면 되는데, 자, 뭘 해주시면 되느냐? integral 영부터 h까지 에스엑스, 한마디로 이 x축의 수직으로 자른 단면의 넓이를 여기 주어진 에스엑스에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축의 수직으로 자르면은요, 이게 원뿔이기 때문에 그 자른 단면이 뭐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이 수직으로 자른 단면은 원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원의 반지름이 얼마인지를 확인하시면 되는데, x좌표가 h가 되면 반지름이 r입니다. 그럼 x좌표가 x가 되면은 이 반지름은 과연 얼마가 될까? 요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간단한 비례식으로 구할 수가 있죠. 어떤 비례식입니까? h 대 반지름의 길이가 r이면 x만큼이 되면 반지름의 길이는 얼마가 될까요? 요걸 생각해 보시면요, y는 h분의 알엑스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바로 x라고 하는 것이 어, x좌표였을 때 x축에 수직하게 잘랐을 때의 단면에 해당하는 원의 반지름이 되겠고요. 이 반지름을 어디 대입하면은 파이 곱하기 r의 제곱에 대입하게 되면은, 근데 그 r은 요 r이 아니라 이거 전체가 반지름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h분의 알엑스 전체의 제곱으로 이렇게 에스엑스를 써주시면은요, 결과적으로 요걸 적분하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r도 있고 h도 있고 파이도 있고 x도 있고 굉장히 복잡해 보입니다만 이 식은 x에 관한 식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모조리 상수 취급해 주시면은 파이 앞으로 나오고요. h의 제곱도 앞으로 나오고요. h제곱분의 일도요. r제곱도 앞으로 나오고요. 오직 x제곱만 남게 되는데 x제곱을 적분하게 되면은 삼분의 일 x의 세제곱이 나옵니다. 이거를 영부터 h까지 계산하시면은 부피를 구할 수가 있고, 영을 대입하면 영이고 h를 대입하면 h 세제곱인데 h와 약분이 돼서 결국에는 삼분의 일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h가 나와서 앞에서 우리가 중합 과정에서 외웠던 원뿔의 부피 구하는 거랑 동일한 결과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입체도형의 부피 구하는 것은 적분을 이용해서 구하려고 하면은요, 우리가 원하는, 그래서 x축을, x축을 따라서 적분한다고 치면은 x축의 수직한 단면을 그 넓이를 x에 관한 식으로 표현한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구간만큼 적분해 주시면 바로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쌤과 공부하는 오십 강이 전체적으로 끝났고요. 미적분 이에 대한 개념이 전체적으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쌤과 다음 강좌에서 또 새로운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